잠시 짧은 영상 한 편, 또 열방을 위한 기도 제목을 함께 살펴보는 영상을 한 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저 이유의 선거를 했는데 각국에서 어떻게 나왔냐? 자, 일단 독일부터 보여드리면 독일 숄츠 총리 당이 사민당입니다. 에스피디 완전히 대패했어요. 이겁니다. 거의 백 년 만에 대패라고 불리는데 기존 라이벌이 기민당 반토막 났어. <laughs> 반토막 났어. 어, 얘네 반이야. 심지어 이 당도 아니야. 이 얘들은 극우입니다. 극우 에이에프디라는 당인데 극우에도 졌어. 삼 당이 됐어요. 삼 당. 득표가 계속해서 완전히 박살이 났는데 집권당인데 그래도 삼인당이면 집권당인데 일단 난민 관련해서 박살이 나고 있죠. 지금 독일이 난민 관련 혼란이 크기 때문에 얼마 전에 독일 길거리에서 아프간 이민자의 칼에 찔려 독일 경찰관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극우 반이민 정당이 굉장히 치고 올라갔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독일을 위한 대안 극우 에이에프디당이 무려 집권당을 꺾고 독일 내 이 위 당으로 현재는 올라갔어요. 아직 총선은 아니고 이유 의회 선거 결과 사실상 이 위에 올라갔다고 할 수 있고 지금 독일의 숄츠와 사민당이 처한 현실은 백 년 만에 대패입니다. 주요 정당 중 지지율 삼 위. 이렇게 가면은 연정이 무너질 수도 있다. 심지어 사민당을 이긴 극우 대표 앨리스 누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숄츠 총리는 지금 당장 조기 총선을 해야 된다. 국민들의 뜻 맞지? 니네가 정권 잡고 있으면 안 돼. 조기 총선하자. 물론 지고 있는 숄츠 총리가 할 리가 없죠. 미쳤냐? <laughs> 이기고 있어도 할 것 같아. 삼 당 떨어졌는데 지금 하면 안 되지! 제정신? 하고 거부했지만 극우 대표가 조기 총선을 요구하는 정도까지 됐고 현재 독일은 이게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정부 정당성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에 대패했기 때문에 이 정도 대패가 있을 수 있냐? 독일의 기본적인 정치의 기조 방향을 바꿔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내용이 나올 정도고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가 독일이냐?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오늘의 주제는 프랑스죠.
어, 영상에서 잠시 보았지만 어, 지금 유럽은 정치 성향이 어, 극우로 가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우파 정도가 아니라 어, 보수 정도가 아니라 극우로 가고 있고요. 이에 반해서 이제 남미 쪽은 전통적으로 극좌입니다. 아주 좌파 중에서도 극좌파로, 이 진보 쪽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정치의 성향은 개개인의 선택이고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어, 보수도 될 수 있고 진보 될 수, 될 수도 있고 뭐 그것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이제 극단으로 가는 게 문제죠. 어, 독일과 일본과 이탈리아는 천구백사십 년대, 삼십 년대, 사십 년대 극우로 치닫게 되어서 결국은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엄청난 전 지구적인 재앙을 일으켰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브라질, 콜롬비아, 멕시코, 아르헨티나, 칠레, 베네수엘라 이처럼 남미권은 극좌로 치달아서요, 경제가 아주 폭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극우든 극좌든 자주간 극단으로 가게 되면 한쪽은 너무 보수적으로 와서 전쟁을 일으키게 되고 한쪽은 너무 포퓰리즘으로 가서 경제가 망하게 되는, 결국은 이 서민들이, 백성들이 큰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극우든 극좌든 교회나 복음에 결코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하고 또 안정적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치적인 안정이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가 이 시간 어, 나중에 함께 기도할 때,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서 유럽과 또 남미의 그런 정치적인 안정을 위해서 복음 전파에 유익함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 어, 이제 보험에 관해서 잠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참 보험이 중요하죠. 요즘 이제 보험을 안 드는 경우가 없습니다. 뭐 자동차 보험부터 건강보험, 각종 건강보험을 다 들게 되죠. 그리고 이제 뭐 화재라든지 풍수해라든지 정말 온갖 종류의 다양한 보험들이 있는데, 어, 지난주에도 잠시 언급을 하였지만 이 보험은 본 보장 내용, 이 본 내용도 중요하지만 특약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약을 어떻게 거냐에 따라서 오히려 본 내용보다 더 유익한 경우들이 많기도 하고 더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잠시 네이버에 검색해 보니까 이 보험마다 각종 특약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에 따른 혜택도 많고, 그래서 이것을 잘 아는 사람은 정말 그것만, 소위 말해 이제 체리 피커라고 하죠. 그 특약만 아주 쏙쏙 빼먹는 사람이 있고, 또 모르면 제대로 찾아 먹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손해는 아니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혜택 보고 찾아 먹는데 본인은 찾아 먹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모세가 어떤 착각, 어떤 실수를 했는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모세는요, 김칫국부터 마셨죠. 어, 자기가 바로 앞에 가서 이야기하면 바로가 당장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줄 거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우리는 종종 이런 착각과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제 칠월, 팔월 되면 전통적으로 이제 수련회 기간 또는 뭐 사경의 영적인 어떤 소위 말하는 영적인 점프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갖게 됩니다. 우리가 수련회나 또는 뭐 전도여행이나 부흥회를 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참 좋아졌다, 내 믿음이 한 단계 성장했다, 레벨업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큰 은혜를 경험하고 난 뒤에는 보통 이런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죠. 내가 무엇이든 기도하면 다 이루어질 것 같은, 내가 뭘 해도 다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막 축사를 하면 귀신이 쫓아나갈 것 같고, 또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막 나을 것 같고, 막 전도도 하면 다 어, 복음을 받아들이고 회개하고 돌아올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요. 실상은 어떻습니까?
해봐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 전이나 지금이나 큰 차이가 없는 것을 아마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모세도 그렇죠. 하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정말 그 믿음이 정말 레벨업이 되고 정말 한 단계 성장하고 점프를 했을 겁니다. 그런 당당한 가운데 뭐 바로에게 갔지만 바로는 요지부동으로, 아니 오히려 더 큰 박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따지게 되죠. 하나님 분명히 바로에게 가면 바로가 보내줄 거라고 하셨는데 왜 바로가 바로 보내주지 않습니까? 오히려 저를 더 핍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핍박하게 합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전혀 잘못이 없으시죠. 모세가 오해를 한 거고 김칫국부터 마신 겁니다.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바로는 한 번에 보내지 않을 것이다. 쿨하게 오케이 그래 가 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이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애굽에게, 애굽 땅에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푼 후에 그리고 나서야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그, 어, 플러스 되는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무작정 하나님께 따지게 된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는, 즉 출애굽할 때에 이 사실이 가장 중요. 이게 이제, 어, 보험이라 본다고 하면 이게 본 내용이죠. 본 보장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 다음에 이 특약과도 같은, 어떻게 보면 보너스입니다. 보험의 특약과도 같은 사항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무언가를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무언가를 더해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이 특약의 내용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을 넘치도록 받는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종살이를 하였습니다. 아마 이 시기에 그들은 각종 토목공사에 동원이 됐을 거라고 추측이 됩니다. 비돔과 람셋이라고 하는 이런 도시를 건축하는 일에 동원이 되었을 것이고, 모르긴 몰라도 애굽에서 우리가 이집트에 여행을 가게 되면 보게 되는 수많은 신전들, 그리고 아마 크고 작은 피라미들도 아마 이들이 동원되어서 만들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이 당시의 기록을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던 이 시기, 그리고 그 이전 또는 그 이후의 시기에 애굽에서 기록된, 이집트에서 기록된 어, 기록에 따르면 이런 노동, 어, 토목공사에 동원된 사람들에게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얼마에, 누구에게 얼마의 그런 어, 월급이죠. 그런 보상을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상형문자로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옆에 보면 어떤 기록들이 있냐? 종종 이 임금 체불이라고 하죠. 제때 어, 이걸 지불 못하니까 이 건설에 동원되었던 노동자들이 어, 데모를 하는, 파업을 하고 데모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이 강, 강제노동은 아니겠죠. 처음에는 아마 강제노동은 아니었을 것 같고 후에 이제 강제노동이었겠지만 사백삼십 년 동안 이런 각종 노동에 동원되면서 과연 이들이 항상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받았을까? 아마 그렇진 않았을 것 같아요. 초반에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들어갔을 때는 그들의 숫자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그, 그러한 노동에 동원되더라도 아마 애굽에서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했을 겁니다. 뭐 많지 않으니까. 하지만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많아지고 노동에 동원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어, 출애굽기를 기록했던 이 시기, 그러니까 모세가 나타났던 이 시기쯤 되어서는 아마 제대로 노동의 대가를 지불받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마 겨우 생계를 유지하는 정도? 그리고 이제 모세가 등장하고 난 뒤에는 더 가혹한 조건에서 노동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제대로 된 그런 노동의 대가를 지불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겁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받지 못했던, 그것이 수십 년 동안 지속되었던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은혜 가운데에 출애굽, 애굽을 떠나게 됩니다. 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 회사에 오랫동안 장기 근속을 했습니다. 뭐 한 삼십 년 정도 굉장히 장기 근속을 하고 이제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퇴사하기 전에 장기 근속했지만 퇴사 직전 한 몇 년 동안 제대로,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고 때로는 체불되기도 했고 또는 삭감당하기도 하고 자주, 자주간 상당 기간 불이익을 받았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퇴사를 하게 되면 바로 퇴사합니까? 아, 그렇지 않죠. 그동안 못 받은 임금 달라라고 당연히 요구해야 됩니다. 당연히 사장이 요구해야 되고, 만약에 사장이 주지 않는다 어떻게 됩니까? 고용노동부에 가서 신고해야죠. 노무사 만나서 상담받고 법적인 조치를 해서 다 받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그래서 거의 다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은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제대로 받지 못했던, 정당히 받아야 될 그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갚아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대신 그것을 받아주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또는 수백 년 동안 제대로 받지 못했던 그 노동의 대가를 내가 챙겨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보험의 본 내용을 넘어서는 그 특약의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애굽을 나갈 때에 무언가를 받게 될 것이다. 본문 말씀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들이 결코 그동안 노동했던 거 대가 못 받고 그냥 쫓겨나는 게 아니라 정당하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꾸미라. 각종 보물과 보석과 좋은 옷으로 너희들이 꾸미고 그것을 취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그냥 무조건 받는 게 아닙니다. 빈손으로 가지 않을 것인데 오늘 말씀 보니까요, 여인들은 그 이웃들, 애굽 사람들에게 또는 자기 집에 함께 그들과 함께 있던 여인 사람들, 소위 말하는 이제 잡족이라고 하는 다른 이민족들에게 가서 구해라. 그러면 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죠. 보험 이제 특약의 내용이 있는데 이것을 특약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 주변에 있는 애굽 사람들에게 구하면 얻게 될 것이다. 십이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에 보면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루어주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오늘 말씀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삼 장과 십이 장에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뭡니까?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구해야 된다. 그냥 은금 패물과 의복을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애굽 사람에게 가서 이것을 구해라. 구하는 사람은 구하는 대로 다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애굽 사람들의 상황이 어떤 상태입니까? 열 가지의 재앙을 다 겪은 사람, 겪은 상태입니다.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집안에 처음 태어난 모든 것이 다 죽습니다. 짐승이든 사람이든 처음 태어난 모든 것을 죽는 거예요. 즉 모든 애굽 사람 집에, 이집트의 모든 집에 죽음의 재앙이 임했고 애굽은 거대한 장례식장이 되었습니다. 모든 집이 다 죽음을 겪게 되었고 모든 집이 통곡과 울부짖음과 처절한 이 슬픔 가운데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애굽 사람에게 가서 지금 야, 네 집에 있는 옷 달라, 네가 입고 있는 옷 달라, 네 손에 있는 은금 달라, 너희 집에 있는 각종 보석과 장식물을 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일까요? 지금 큰 고통과 슬픔과 절망 가운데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분노가 있죠. 누구 때문에? 지금 모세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 때문에 우리 집에 이런 고통이 임했는데, 이런 엄청난 슬픔 중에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나에게 이것을 달라? 그 사람에게 가서 이것을 구하라? 달라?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가는 것도 쉽지도 않고요. 간다 할지라도 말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서 구해라. 구하면, 가서 말하면 뒤는 내가 책임질 테니까, 뒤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일단 네가 할 일은 뭐냐? 가서 구해라는 거예요. 네가 가서 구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히게 하사 네가 구하는 것을 애굽 사람에게 받게 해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한다고 하는 그 뜻이 무엇인지는 다음 주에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지금 이것이 기도의 원리인 것이에요. 지금도 이것은 유효합니다. 우리는 일단 무엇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몫이에요. 구하는 것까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지 않습니다. 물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는 해 주시지만 우리의 마음의 모든 소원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할 때에 구하고 뒤에 이루어지는 것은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구하라, 구하라, 찾으라. 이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찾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 채워주시는 것은 뒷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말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단 시작하면요, 절반은 이룬 겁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공부도 마찬가지죠. 일단 자리에 앉고 시작하면 절반은 한 거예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죠. 일단 운동을 시작하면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그 뒤에 성공이든 실패든 그것은 나중 가보면 아는 거고, 일단 시도를 하게 되면 성공의 확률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기도가 무엇입니까? 일단 구해야 합니다. 보험의 특약사항이에요. 구해라. 일단 가서 구하면 채워주는 거는 내가 할 테니까 나를 믿고 일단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하는 거예요. 구했던 사람들은 다 받았습니다. 구했던 사람은 좌우지간 그것이 쭈뼛쭈뼛 가고 뭐 조금 마지못해서 가고 미안해서 가고 어쨌든 간에 가서 애굽 사람을 만나서 구했던 사람은 다 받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은금 패물을 받았던 것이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각종 귀한 것을 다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만일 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가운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믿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를 채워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이 기도의 특약사항, 일단 구해라. 그것을 받든 받지 못하든 일단 구해라. 그러면 뒷일은 그것을 넘치도록 채워주든 아니면 다른 것으로 채워주든 그것은 나의 일이니 하나님의 일이니 일단 구해라. 우리가 일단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고 그 뒷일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맡길 수 있는 오늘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